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는요, 나가사키 짬뽕 되겠습니다. 자, 홈플러스 갔더니 이런 식으로 판매되는데, 뭐 우동 종류나 무슨 뭐 라면 종류, 라멘 같은 경우에는 파는 경우를 봤는데 나가사키 짬뽕을 이렇게 판매되는 경우는 처음 봤고요. 보통 저 식자재 마트 가시면 나가사키 짬뽕 소스는 따로 판매를 합니다. 되어 있는데 가격은 4,000원에 구입을 했고요. 뭐라고 한문 일본만 뭐라고 써 있는데 삼식인? <laughs> 삼식이, 1식이, 2식이, 3식이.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타카모리 나가사키 짬뽕이라고 되어 있고요. 스프 3개, 면 3개, 3인분이구나. 자, 일본에서 나온 거고요. 모르겠습니다. 자, 나트륨은 총이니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양심적이다. 여기 있는 거 다 드시게 되면 330인데 이건 1인당 나눠야 되니까 하나당 110g이니까 저기 110%니까 좀 높은 편이고요. 당류는 별로 높지 않고 지방, 포화지방도 3으로 나누신다면 뭐 괜찮은 정도인 것 같은데, 조리법이 어디 써 있어? 응? 자, 보시다시피 프라이팬을 달군 다음에 식용유 한 술을 넣고 고기와 양배추 뭐 등을 넣고 볶아주신 다음에 300ml에다가 분말 스프를 넣고 재료를 넣고 끓이랍니다. 그 다음에 물이 끓으면 1분 30초 정도 끓여주신 다음에 뭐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뭐 저야 뭐 별로 없긴 하지만 뭐가 있으려나? <laughs> 없어요. 그냥 요것만 먹어볼 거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, 이렇게 먹어볼 건데, 자, 요렇게 스프가 들어가 있고요. 면발은 약간 그 중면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자, 하여튼 우선 요거 자체로만 한번 해서 먹어보고요. 나중에 한번 해서 한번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. 좀 뭐 그냥 <laughs> 허전하다. 나가사키 짬뽕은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숙주, 그다음에 그 야채, 그다음에 해산물, 뭐 고기 등등 뭐 골고루 넣으셔서 드시면 되는 거고요. 이름은 나가사키에서 일본 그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일본 지역 나가사키 지역에서 중국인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 중국인 유학생들을 위해서 다양한 재료들을 넣고 저렴하게 먹을 수 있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국물 드셔보시면 물이 아까 300ml라 가지고 조금 덜 넣어서 그러긴 한데 조금 기존에 나가사키 짬뽕 먹는 거랑 맛이 다릅니다. 다른 게 소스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 나가사키 짬뽕 자체 드셔보시게 되면 막 해산물, 야채 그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국물 맛이 <laughs> 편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이건 영 아니다 <laughs> 싶은 생각이 든다. 면은 그냥 생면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동 가는 거 정도 해가지고 약간 좀 살짝 푸석한 느낌인데, 나가사키 짬뽕에 들어가는 면도 좀 뭐라 그럴까요? 보통 이제 밥으로 식사로 먹는 게 아니고 안주로 먹는 편이 많기 때문에 한 10분, 20분 끓여도 그 이상 30분 끓여도 면이 좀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 집이 이렇게 맛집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아무래도 저렴하게 나와서 그런지 적당한 정도일 것 같고요. 국물 같은 경우에는 나가사키 짬뽕 같긴 한데 그 뭔가 좀 10% 부족한 거. 저번에 그 감자탕 라면 농심 거 먹으면서 그 뭐 들깨가루를 넣지 않고 나서 좀 이게 뭐야? <laughs> 같은 그 느낌이라고 할 건데, 여기다가 그 고기나 그런 거 넣으시면 충분히 괜찮죠. 고기나 뭐 야채 같은 거 다양하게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, 솔직히 집에서 음식점 하듯이 그렇게 모듬 하는 게 쉽지는 않고요. 대형마트 가시면 저기 그렇게 해물 모듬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거 같은 거 하고 숙주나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한번 도전을 저기 뭐야 야채 같은 거나 그 저기 모듬 이마트 정에 가면 반값에 파니까 <laughs> 그때 가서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국물 내기용으로 좋은 정도인 것 같으니까 여기에다가 따로 구입하셔서 맛있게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구입하시면서 <laughs> 으아 속았다 그러지 마시고 나중에 저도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국물은 나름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, 요거 식자재 마트나 인터넷 쇼핑몰 보시게 되면 나가사키 짬뽕 소스는 별도로 판매하니까 뭐 그거 있으면 뭐 굳이 이런 거 필요 없긴 하겠죠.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